네, 안녕하십니까, 울트라비니군입니다. 오늘은 볼보에서 엑스씨 사십의 새로운 모델이 나왔다 그래가지고 한번 구경을 왔는데요. 자, 보세요. 지금은 흰색이죠. 그런데 그런데 바로 이 색상입니다. 세이지 그린이라고 이번에 엑스씨 사십 리차지에서 새로 나온 차량이에요. 뭐 색상만 다르고 limited edition이기는 한데 워낙 색상이 예쁘고 워낙 뭐 빈티지한 그린 색상이라서 한번 리뷰를 하려고 왔습니다. 바뀐 게 좀 꽤나 많은데요. 제가 엑스씨 사십 리차지만 자꾸 이렇게 리뷰를 했었는데 지금 휠도 바뀌어 있고요. 타이어는 똑같네. 피제로 이삼오 오십 알 십구 인치의 피제로 휠 타이어 끼워져 있고요. 뒤쪽도 square로 사이즈가 같습니다. 휠이 좀 달라요. 기존 엑스씨 사십 리차지나 씨 사십 리차지 같은 경우에는 약간 solid한 느낌이라고 하면 얘는 진짜 휠, 아 그래도 조금 공력 성능을 위해서 막아놓은 느낌이 좀 드네요. <laughs> 색상이 굉장히 예쁩니다. 조금 빛이 바랜 올리브 같은 색상이기도 하고요. 이 색상이 세이지 그린이라고 해요. 색상이 굉장히 예뻐요. 씨 사십 리차지가 만약에 이 색상으로 나온다면 상당한 인기를 끌 수 있을 것 같은데, 아, 좀 저는 이런 색깔 variation을 많이 좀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이런 친구들이 limited edition 뭐 이런 걸로 보장하는 게 힘들고 그럴 거라고는 생각이 들지만, 제 생각엔 이 정도 색상이라면은 꼭 굳이 limited edition 말고 그냥 일반적인 색상으로 좀 이렇게 컬러 variation을 넣어줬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입니다. 이번에 뭐 볼보에서 이엑스 삼십이 나올 예정이에요. 제가 봤을 때는 이엑스 구십은 globally하게 조금 미뤄진 것 같아요. 올해 안에는 출시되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 볼보에서 이엑스 삼십을 계속 미는 거 보면은 이엑스 삼십이 먼저 출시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이런 세이지그린 같은 색상 있잖아요. 좀 전략적으로라도 해서 이런 limited edition 색상을 좀 빠르게 컬러 variation 중에 하나로 좀 넣어줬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쨌든 이번은 약간 뭔가 출사표 같은 느낌이지 않을까요? 뭔가 새로운 색상을 넣을 거다. 일단 limited edition으로 간해보고 그 다음 괜찮으면은 뭔가 limited 색상 뭐 가격 추가해서라도 할 수 있는 그런 걸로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그리고 얘가 실내 색상이 굉장히 예뻐요. 예전에는 그냥 검정색으로 되어 있다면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약간 베이지? 네, 완전 세이지 그린도 아니에요. 근데 어, 문이 잠겨 있군요. 아무튼 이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그린빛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tinting 때문에 그린빛이 되어 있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네, 역시나 고래포스 친구가 되어 있고 기어 knob가 너무 예쁘죠? 색상 자체가 너무 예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엑스씨 사십 리차지, 씨 사십 리차지 뿐만이 아니라 이엑스 삼십에서 이 색상을 조금 special 컬러로라도 넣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이엑스 삼십을 굉장히 기대 중이라서, 그게 또 dual 모터에다가 볼보에서 가장 빠른 전기차가 될 가능성이 있다고 해요. 제로백 삼 초대라고 하던데 사 초대겠죠? 설마 삼 초대는 아니겠지. 아무튼 굉장히 기대가 되는 이엑스 삼십을 출시하기 전 한번 엑스씨 사십을 한번 만나보러 왔습니다. 세이지그린 이 색상을 한번 타보고 싶은데 exterior는 탄다고 해가지고 저한테 느껴지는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냥 가볍게 in exterior로 리뷰를 해보면서 이렇게 가볍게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 보았습니다. 씨 사십이나 엑스씨 사십 리차지에는 이 색상이 안 들어오겠죠? 궁금하긴 하네요. 아무튼 색상 굉장히 예쁩니다. 혹시라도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스타필드 하남에 가 구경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일반 전시기 때문에 지나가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도 슈퍼차저에 충전하러 왔다가 <laughs> 가볍게 그냥 한번 in exterior 찍어갑니다. 감사합니다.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. 다음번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할게요.